안녕하세요. 드로잉 스튜디오 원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 라이온킹의 심바를 그려보겠습니다. 왼쪽은 이번에 나온 실사화된 심바를 그릴 거고요. 오른쪽은 예전에 나온 애니메이션 버전의 심바를 그릴 겁니다. 어릴 때 애니메이션 버전의 라이온킹을 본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 실사로 나오는 라이온킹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우선 가운데에 선을 그려주고 real 버전의 심바를 먼저 스케치해 줄게요. real 버전의 심바는 아직 어린 심바지만 눈빛이나 표정이 굉장히 늠름해 보여요. 그런데 애니메이션 버전의 심바는 아직 장난꾸러기 같은 얼굴 같고 표정에도 장난기가 있어 보여요. 아무래도 실제의 사자 모습과 만화 캐릭터로서의 심바 얼굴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버전의 심바를 스케치해주고 있는데요. 애니메이션 버전의 심바는 real 버전의 심바와는 차이가 있죠. 눈이나 턱, 귀 같은 부분이 좀 더 강조되어 있어요. 애니메이션 버전의 스케치를 다 끝내면 채색을 해볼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거의 완성됐네요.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애니메이션 버전의 심바는 그리기 쉽지만 리얼 버전의 심바를 그리기는 조금 어려웠어요. 그림을 그리다 보니 심바는 그냥 사자가 아니라 왠지 심바만의 특징이 있어 보여요. 심바의 눈이 좀 더 순해 보이고 눈끝을 좀 처지게 그렸어야 했는데 약간 아쉬움이 남네요. 여러분도 한번 그려보세요. 두 가지 버전을 비교하며 그려보니 어렵기도 했지만 재미있었어요. 영상을 보신 후 마음에 드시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